설문대 할망. 남쪽 바다 한가운데에 커다란 섬이 있는 거 알고 있니? 푸른 파도가 찰사닥 찰사닥, 노란 귤이 새콤달콤. 맞아, 아름다운 섬 제주도야. 제주도 가운데에는 아주 높은 산이 우뚝 솟아 있어. 은하수를 손으로 잡아당길 만큼 높다는 한라산이야. 지금부터 제주도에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를 들려줄게. 바로 옛날 옛날 제주도에 나타났었다는 설문대 할망 이야기야. 참, 할망은 제주도 말로 할머니라는 뜻이란다. 까마득히 오랜 옛날의 일이야. 사방팔방 푸른 물이 넘실대는 제주도에 이상한 소리가 들렸어. 철버덕 철버덕, 또 첨벙첨벙. 설문대 할망이 나타난 거야. 설문대 할망은 덩치가 어마어마하게 컸단다. 어쩌면 하늘에 닿았을지도 모르지. 깊디깊은 바닷물도 겨우 무릎에 찰랑거렸으니까. 어때? 설문대 할망이 얼마나 컸는지 짐작할 수 있겠지? 그런데 설문대 할망은 왜 제주도에 왔을까? 글쎄, 바다를 너무 헤매고 다녀서 다리가 많이 아팠나 봐. 주름이 자글자글한 이마에 땀이 송송 맺혔어. 설문대 할망은 이마에 손을 얹고 쭉 둘러봤어. 아무리 봐도 끝도 없는 물뿐이었지. 휴, 어디 쉴 곳 없나? 가도 가도 바다뿐이구나. 설문대 할망은 걷고 또 걸었어. 아이고 다리야, 도저히 더는 못 걷겠다. 그때 멀리 제주도가 눈에 띈 거야. 옳지, 저기라면 좀 쉬어갈 수 있을 거야. 할망은 서둘러 섬으로 걸음을 옮겼어. 그런데 가까이 보니 섬은 그저 평평해서 앉을 만한 곳이 없었거든. 설문대 할망은 골똘히 생각하더니 무릎을 탁 쳤어. 그래, 여기에 산을 만들면 되겠구나. 설문대 할망은 육지로 가서 치마폭 가득 흙을 담았어. 그러고는 그 흙을 제주도 한가운데에 쏟아부었지. 이렇게 해서 한라산이 생긴 거란다. 에이구 힘들다. 그만 숨 좀 돌리자. 설문대 할망은 산꼭대기에 턱하니 걸터앉았어. 아이코 엉덩이야. 뾰족한 산봉우리가 그만 할망의 엉덩이를 콕 찌른 거야. 에이, 안 되겠다. 설문대 할망은 손으로 산꼭대기의 흙을 퍽퍽 파냈어. 그러자 산봉우리가 움푹 패어 딱 앉기 좋게 되었지. 이것이 바로 백록담이야.
이만하면 됐지? 할망은 그제야 흐뭇한 미소를 지었어. 그런데 열심히 일을 해서인지 슬슬 졸음이 몰려왔어. 그럼 한숨 자볼까? 설문대 할망은 한라산을 베개 삼아 누웠어. 키가 얼마나 큰지 다리가 제주 앞바다에 있는 관탈 섬까지 닿은 거야. 한 번은 다리를 잘못 뻗어 엄지발가락으로 바위에 구멍을 내고 말았대. 제주도 범섬에 가면 그때 난 구멍이 아직도 남아 있는데 사람들은 그것을 콧구멍 바위라고 부른다지. 아, 잘 잤다. 잠에서 깨보니 흙을 날아날아 치마가 온통 흙범벅이었어. 이런, 치마가 너무 더러워졌네. 옷은 달랑 이거 한 벌뿐인데. 설문대 할망은 소매를 쓱쓱 걷어붙이고 한라산을 척 걸터 앉았어. 한 발은 쇠섬에 걸치고 한 발은 다른 범섬에 밟았어. 그러고는 우도를 빨래판 삼아 치마를 박박 문질러 빨았지. 휘잉 휘잉 휘잉. 제주도는 바람이 많은 곳이야. 날도 추워지고 바람까지 세차게 부니까 구멍난 치마로는 지낼 수 없었어. 어차피 평생 옷 한 벌로 살 수는 없잖아. 어이쿠야, 바람이 꽤 맵네. 설문대 할망은 부르르 떨면서 속으로 생각했어. 보들보들한 명주 옷을 입으면 훨씬 따뜻할 텐데. 어떡하지? 설문대 할망은 고개를 갸웃거렸어. 마침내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옳지, 이러면 되겠다. 설문대 할망은 제주도 사람들을 불러 모았어. 언제부턴가 제주도에는 육지에서 건너온 사람들이 모여 살고 있었거든. 설문대 할망의 목소리가 섬 안에 쩌렁쩌렁 울려 퍼졌어. 내가 입을 옷 한 벌만 만들어 다오. 그러면 육지까지 이어지는 다리를 놓아주마. 사실 설문대 할망이 마음만 먹으면 다리 놓기야 쉬운 일이지. 제주도 사람들은 기뻐서 너도나도 소리를 질렀어. 우와, 육지까지 다리가 생기면 얼마나 좋을까? 따뜻한 명주 옷을 꼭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은 설문대 할망에게 약속하고는 이리저리 흩어졌어. 그런데 설문대 할망이 보통 커야지. 사람들은 다시 모여서 이야기했어. 할망에게 맞는 옷을 만들려면 명주 100동은 있어야 해요. 엄청난 양이군. 여자들은 베틀에 앉아 명주를 짜고 또 짰어. 남자들은 돌아다니며 명주를 모았고 설문대 할망은 이 모습을 지켜보면서 흐뭇해했지. 포근한 명주 옷이 생기겠구나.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섬에 있는 모든 누에고치에서 실을 뽑아 명주를 짰는데 어머나 이를 어째. 99동밖에 되지 않아. 제주도 사람들은 끝내 명주 한 동이 모자라 옷을 완성하지 못했어. 설문대 할망은 실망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어. 내가 얼마나 기대했는데. 할망은 다리를 놓던 바위를 바다에 풍덩 던지고는 어디론가 훌쩍 떠났어. 그 뒤로는 아무도 설문대 할망은 보지 못했대. 설문대 할망이 놓으려던 다리는 어떻게 되었을까? 제주도 바닷가에 가면 엄, 장, 매라는 띄엄띄엄 놓인 바위섬들이 있는데 그것이 할망이 다리를 놓으려던 흔적이라고 해. 3. 설문대 할망의 또 다른 이야기도 있어. 사실 설문대 할망과 설문대 하르방이 부부였다는 거야. 설문대 하르방도 설문대 할망처럼 엄청나게 큰 거인이었대. 한라산보다 더 컸다니까 둘은 천생연분이었겠지? 설문대 할망과 하르방은 바닷가에서 고기잡이를 하며 살았어. 설문대 할망은 아들을 500명이나 낳았는데 한라산에 있는 500장군 오름이 설문대 할망의 아들들이라지. 아마? 500장군 오름은 사람처럼 생긴 500개의 바위야. 제주도에는 설문대 할망이 밥을 지을 때 솥을 젓다는 바위도 아직 남아 있어. 아마도 500명의 아들을 먹일 죽을 끓였을 거야. 제주도에 가면 설문대 할망은 만날 수 있지 않을까? 혹시 누가 알아? 또 언젠가 제주도에 설문대 할망이 나타날지. 제주도에는 산 하나, 바위 하나 그냥 생겨난 것이 없어. 다 설문대 할망이 손수 만들어 놓은 거야. 다 설문대 할망이. 그래서 지금도 제주도 사람들은 가끔 설문대 할망을 생각한대. 끝. 빠이.